알바. 또 돌아온 꽃 알바. 꽃 배우면서 알게 된 선생님 꽃집에 일 도와드리러 가요. 올해는 코로나로 인해서 뭐 졸업이나 입학식 때 꽃 소비가 많이 되지 않아가지고 꽃집들이 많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화훼 농가도 마찬가지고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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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네이션입니다.
쌤 바구니 하나 가져갈게요.
예쁘게 꽂고 있습니다.
기사님, 근데 저거 10원짜리로 있을까요?
어,
오늘 어떻게 할까요?
어.
괜찮아요?
오늘 가도 되는데 오늘은 필요 없고.
언니 힘들죠? 힘들어 지금.
안녕하세요. 카네이션. 네. 네, 여기 조금씩 매일매일 좀 주시면. 네. 일시불 할까요?
예, 예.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뭔가 무한 생산의 세계 같아요. <laughs> 계속해서 생산해내고 손님들은 가져가시고. 네.
좋겠다. 힘들겠지, 아무래도.
제 화기에 세팅을 해놓고 오늘 사장님께서 밤새도록 꽂으실 예정입니다. <laughs> 밤이 되었어요. 와우. 세팅해야 될 것들이 많이 남아있어요. 꽃도 많이 있고요. 많이 팔았어요. <laughs>
끝난 건가요?
촬영이요?
네.
촬영 그냥 돌려놨는데요. <laughs> 이 집이 연예인 꽃 맛집입니다. <laughs> 예쁘신 분들이 주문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공개는 못합니다.
공개는 안 됩니다. 이제 제가 들고 갈 걸 세팅하고 염색 카네이션입니다. 요거, 요거.
플로리스트들이 일하기 편해졌어요.
원래 오리지널은 요런 아이들이잖아요. 아니면 핑크색. 근데 정말 다양한 색깔들이 많아요. 이런 것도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카네이션도 정말 정말 다양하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손님분들이 오셔서 잘 못 고르세요. 다 응대를 해보니까 너무 많아서 고르기가 어렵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이해합니다, 이해합니다. 좋지 아주?
오늘 다 꽂으셨어요, 거의. 오늘 다 팔렸어요.
<laughs> 다 팔렸어.
<laughs> 정말이에요.
<laughs> 요게 계속 만들었어.
오늘 하루 종일 꽂으신 거예요, 지금.
이거 다 내가 꽂은 거야.
아, 어.
밖에서 예쁘게 보이게 DP를 합니다. 아, 선물하시게요? 네, 이건 얼마고요?
<laughs>
이건 얼마입니다. 어떤 색깔을 원하십니까? 내일 픽업 오실 거예요?
어.
네, 몇 시쯤요? <laughs> 결제 먼저 해드릴게요. <laughs>
기계가 됐네, 기계가 됐어.
우리 사장님께 배웠는데 이걸 마법의 가루라고 합니다. 조미료, MSG, 꽃게 MSG.
이게? 이게 뭐지?
이걸 넣으면 분위기가 확 달라져요.
이게 뭐지?
이게 조팝.
아, 조팝.
조팝이죠.
네.
조팝.
남편이 좋아합니다. 남편이 조시거든요. <laughs> 마법의 가루.
화사한 핑크톤은 뭘까요?
화사한 핑크톤은 요거야. 요걸 보시고 이런 느낌으로 달라고 하셨어요.
잘하시네요.
<laughs> 제가 주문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물어봅니다.
<laughs>
아까 보라 임재훈님, 보라 하나랑 핑크도, 요 핑크도 저런 핑크로 하면 돼요?
네, 핑크 하나.
네.
네, 네.
완성 중.
가져갈 겁니다. 오, 저 가면 외로우셔서 어떡해요?
아, 금방 선생님 오실 겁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놀러 오세요.
네.
네. 여기 좀 찍어줘.
아유, 고생했어요. 몇 시간 한 거지?
퇴근. 저 오늘 아침 10시에 나왔거든요?
네. 네.
지금 몇 시지?
9시 반. 11시간 반.
네, 꽃집에서 알바하면서 몸소 겪어보니, 아, 꽃일은 정말 힘들지만 모든 사람들이 정말 좋은 표정으로 가시더라고요.
어.
고등학생이 왔어요. 그래서 가장 싼 게 얼마냐고 이제 15,000원짜리를 샀어요. 근데 지갑을 딱 열었는데 2만 원이 있는 거예요. 어머니한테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되게 좋게 네, 기분 좋게 막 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전 재산을 <laughs> 털어서 어머니께 카네이션을 사드리는구나. 효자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밥 먹을 때 빼고 앉지를 않았던 것 같아요.
아,
아, 힘듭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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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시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